망치 타카맨까지 모두 더해주면
오, 오, 뭐야?
합체 타이탄 타카맨!
이게 뭐지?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지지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꾸바. 자, 오늘은 엄청난 전투를 준비했다고.
오, 어떤 전투?
뭐야? 뻔한 타카맨이잖아.
이때까지 봤던 타카맨은 모두 잊어버리라고. 오늘 선보일 타이탄은 타카맨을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센 녀석이라고.
엥? 그런 게 있다고?
타이탄 카메라맨 더하기 톱날 타카맨 더하기
에이?
망치 타카맨까지 모두 더해주면
오, 오, 뭐야?
합체 타이탄 타카맨!
이게 뭐지?
Oh yeah! 합체 타이탄 타카맨 아주 든든하구만.
아니, 사기 캐릭터잖아.
공격력도 엄청나지만 방패까지 있다고.
자, 그럼 파워가 얼마나 센지 대결로 증명해보자구.
좋아, 얘들아, 쫄지 말고 공격!
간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날아올라서 그냥 폭격해버린다고. 나머지 이리 와.
싫어!
뭐야? 도망가기가 어딨어? 이리 오라고.
너무 세니까 무섭잖아.
응, 도망쳐도 소용없어. 뜨시! 뜨시!
어허,
우와, 대박! 덩치만 크게 아니라 파워가 엄청나다고.
이건 너무해.
<laughs> 꿀잼!
더욱 센 녀석들로 붙어봐야겠어. 컨테이너 토일렛 나와라. 그 다음은 쥐맨 토일렛 톱날. 그리고 박사 토일렛은 빠질 수 없쥬. 그리고 오리지널 쥐맨. 어때? 이 정도면 이제 싸울만하다고. 이제 자잘한 녀석들만 깔아주면 준비 완료. 이제 바로 죽진 않는다고.
좋아, 간다! 미니건 발사!
내려와서 싸우라고.
좋아, 내려와주지. 고어 발사!
얘들아, 한꺼번에 가야지.
아, 뭐야 뭐야. 밀어버리기!
또 뭐야?
너희들은 망치로 끝내주마! 뜨시!
우리도 쉽게 죽지 않아.
안되겠군. 점프! 미니건 발사!
또 따가 따가.
박사 이리 오시고
뭐야, 벌써 다 죽은 거야?
바로 밀어버리기!
톱날 쥐맨이 있었네. 같이 공격!
구석에 몰아놓고 아주 패버리기! <laughs> 뜨시 뜨시! 점프! 미니건 발사!
허거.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쥐맨! 도망치지 말라고!
좋아, 끝까지 싸우겠다고.
<laughs> 밀어붙이기!
또,
구석에 몰아놓고 패버리기! <laughs> 항복하라고!
또,
<laughs> 마무리!
호.
이제 인정!
킹정.
너희들 다 덤벼도 이 합체 타카맨한테는 안 된다구! 메롱!
안되겠군. 해골을 불러야겠어. 소환. 공격력 센 녀석들만 불러볼까? 폭탄 toilet, 그리고 rocket launcher toilet, 그리고 저 녀석의 덩치를 보니까 이걸로는 안되겠군. 톱날 toilet, 테러리스트 toilet까지. 마지막으로 G맨. 작은 녀석들도 추가.
<laughs> 작은 녀석들 마음껏 추가하라구! 배틀 시작하는 순간 다 녹아 없어질 거니까
작은 녀석들 무시하지 마라.
자, 그럼 합체 타이탄 카메라맨 대 스키비디 토일렛 배틀 고고싱!
또, <laughs> 어, 이게 뭐야? <laughs>
모두 다 녹여버리겠다!
얘들아, 따라붙어!
한 방에 혼내줘야겠구만! 뚜시!
어, 뭐야, 뭐야?
응, 다 죽고 해골만 남았어. 간다! 뚜시!
너, 넌 벽 보고 거기서 뭐하고 있니? 이리 나오라고.
도망가고 싶은 것 같은데? 날아서 미니건 발사!
어.
<laughs> 도저히 상대할 녀석이 없다구! 이 덩치랑 무기를 보라구!
그래, 이 합체 타카맨을 무너, 무너뜨릴 녀석은 타락 용사들밖에 없다고. 타락한 녀석들은 몇 배나 강하니까.
<laughs> 좋아! 도전을 받아주지!
타락한 박사 토일렛, 그리고 엄청 세진 타락한 G맨 toilet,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락한 G맨 마크 쓰리.
오, 이번은 좀 세겠는데?
타락한 녀석들이니까 이번엔 이길 것 같은데.
좋아! 타락한 녀석들! 이번에 혼쭐을 내주마!
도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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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번엔 우리가 구석에 몰아놓고 패버리기.
아, 아, 안 돼! 빠져나가기! 미니건 발사!
아니, 이렇게 금방 죽는다고?
빠세!
아니, 타락한 녀석들이 이렇게 무너지다니.
타락한 녀석들도 별거 없구만!
꿈토이.
꿈토이, 이럴 순 없어. 이번엔 타락한 타카맨, 그리고 타락한 G맨, 그리고 타락한 타스맨까지. 이번엔 이렇게 라인업을 해보겠다고. 타락한 스피커맨, 타락한 카메라맨들까지.
헐, 타락한 타카맨과 타스맨, 쥐맨까지
자, 그럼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한번 붙어보자구!
돌격! 어, 따가 따가, 어, 따가 따가 따가.
지금 춤추니? 제대로 혼내주마! <laughs>
얘들아 괜찮아. 쥐맨 싸워. 잘한다. 그렇지.
오, 센데. 한 명씩 상대해주마. 점프! 미니건 발사!
어허, 따가 따가. 어.
자, 이제 G맨이다! <laughs> 근데 이렇게 삐쩍 말라서 어디 싸울 수나 있겠어?
쥐맨이 삐쩍 말랐지만 깡다구가 엄청나다고.
좋아, 그럼 한번 쏴볼까? 오!
아, 왜 이래?
맞아도 죽지 않는데!
어, <laughs> 그만 그만하라고.
오! 그래도 안 죽는다고? 타락한 G맨 깡다구는 인정해줄게.
니들이 암만 공격해도 불사신급이라고.
와, 뭐야! 안 죽잖아!
니들은 나를 죽일 수 없다.
가다!
아니, 내가 지금 누구랑 싸우는 거야? 또
자, 이번엔 시방이 반칙패.
이제 반칙하지 마라.
흥치뿡!
타이탄은 타이탄으로 잡아줘야 된다고. 자, 그럼 합체 타카맨을 상대할 타이탄은 트라이 타이탄!
후후, 트라이 타이탄!
와우, 흥미진진하구만. 합체 타카맨은 트라이 타이탄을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자, 덤벼봐!
날아라! 공격!
트라이 타이탄 칼 공격!
어, 어, 뭐야? 아,
이것 보라고! 칼이 하늘에서 막 떨어져!
아, 이게 뭐야? 아,
아싸, 이겼다!
아우, 킹받아.
트라이 타이탄 승리!
하지만 이건 너무 불공평해.
뭐가?
시방이만 자꾸 합체 타이탄을 주잖아.
그럼 되랑이도 합체 타이탄 줄까?
오, 합체 타이탄 좋지?
좋아, 그럼 시방이에게 합체 타이탄 카메라맨을 준 것처럼 되랑이에게도 합체 타이탄을 주겠다고.
아싸, 나도 이제 합체 타이탄이다. 빨리 줘보라고.
자, 그럼 되랑이에게 줄 합체 타이탄은 합체 타이탄 카메라 쥐맨.
합체 타이탄 카메라맨이 아니고 합체 타이탄 카메라 G맨.
뭐야 이건?
짝퉁인 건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내 눈! 하지만 파워만 세다면 괜찮다구.
좋아, 그렇다면 타이탄 카메라 G맨과 상대할 타이탄은 트라이 타이탄!
아니, 처음부터 트라이 타이탄과 붙는다고?
그만큼 타이탄 카메라 G맨은 세니까.
흐흐, 그래. 다들 덤벼보라고. 나 타이탄 카메라 G맨이야.
자, 그럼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왜 이렇게 웃기냐?
또 웃기게 뭐가 웃겨. 나도 합체 타이탄이라고. 아우, 너무 붙어서 싸우는 거 아니야? 자, 좀 떨어져.
자, 다시 파이트!
우와, 이것 보라고. 트라이 타이탄 두 명과 맞짱 뜰 수 있는 그런 파워를 지녔다고. 내가 도와줄게. 화이팅!
응, 벌써 죽었는데?
뜨허, 합체 타이탄 망했다.
자, 오늘은 지지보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